왔어? 안녕 얘들아. 나 학생 홍보 서포터즈 유튜브 팀 대표 김가영이야. 오늘은 현장실습 나간 친구 2명을 불러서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학생들 나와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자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동물보호계열에 <laughs> 재학 중이고 동물보건사를 꿈꾸고 있는 김한솔이라고 합니다.
저는 반려견 훈련사를 꿈꾸며 연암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승태라고 합니다.
와, 두 분 이번 여름방학에 현장실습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 다녀오셨나요?
테일 45라는 용인시에 위치한 애견 운동장을 다녀왔습니다.
그곳은 우선 반려견 운동장과 식당, 그리고 카페, 그리고 반려견 훈련소까지 이렇게 다 모여있는 반려견 복합 테마파크 그런 느낌의 시설이라고 합니다.
좋은 데 다녀오셨네요. 거기서 어떤 거 하셨어요?
디테일 칼리지라는 훈련소에서 훈련 도구 관리와 훈련 수업 보조를 도와드리는 실습을 하고 왔습니다.
자, 그렇다면 본인이 한 업무의 난이도를 평가할 수 있을까요?
훈련소에서 다들 너무 잘 챙겨주셔서 밥도 주고 카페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해주셔서 5점 중에 2점 정도
2점이요?
쉬웠다.
<laughs> 아, 업무 강도가 쉬웠다.
<laughs>
아, 좋습니다.
되었다.
저는 1점.
1점.
굉장히 편했다. 원체 사람들도 좋은 분들만 계셨고 저희가 거기서 숙식까지 다 제공을 받아서 출근 거리도 1분 거리.
아.
그리고 저희가 좋은 게 저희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를 함께 데려가서 실습하게 해주셔서 그런 점도 엄청 좋았고, 물론 그 일을 직접 하시는 훈련사분은 엄청 힘들어 보이시긴 하셨는데 <laughs> 저희가 하는 일은 굉장히 편했습니다.
맞아요. 저희가 현장 실습처를 이제 또 피드백을 드려야 되거든요, 학과장님께. 그때 학과장님께서 이제 나쁜 곳은 걸러주시고 좋은 곳만 선별해서 저희가 갈 수 있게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실습처를 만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테일 45는 진짜 강추.
강추.
계속 계속 이렇게 연암대랑 좋은 연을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테일 45 강추하겠습니다. 따봉 하면서 하나, 둘, 셋. 테일 45
K45 강추!
테일 45 강추!
강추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담당견 케어라든지 이런 보호자분들의 강아지들을 케어하는 것과 다른 점이 있었나요?
학교에서는 아무래도 이미 훈련되어 있는 강아지들이다 보니까 말도 잘 듣고 훈련이 되어 있는데 실제 훈련 모습을 보니까 훈련사님들의 고충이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
한솔이 말대로 학교 개들은 이미 사람과 교우도 많이 쌓여있고 큰 문제 있는 강아지들이 많이 없는 반면에 훈련소를 찾아오는 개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 행동을 개선하고자 오는 친구들도 많고, 문제 행동을 이렇게 고치는 방법 또한 훈련사님께서 많이 가르쳐 주셨는데, 이렇게 보호자별로 이렇게 성향이 많이 다 다르잖아요.
네네.
그런 성향이 다른 보호자들을 만났을 때 어떤 보호자는 이렇게 해줘야 되고 어떤 보호자는 이런 식으로 또 대우를 해줘야 된다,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그런 거가 좋았던 것 같아요.
다양한 보호자를 사실 학교에서는 보호자를 만날 일이 없잖아요.
그쵸?
우리 학생들끼리 하는 거기 때문에. 근데 현장 실습을 나감으로써 이렇게 직접 보호자님의 고민을 들어볼 수 있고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.
맞습니다.
현장 실습 나가니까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, 교과목들 도움됐던 게 있을까요?
어질리티 동아리를 하다 보니까 배우는 동작들에 대해서 더 재미있게 참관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다음에 거기서 가르치는 방법과 동아리에서 배웠던 방법이 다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습니다.
실제로 어질리티 동아리 회장을 하고 계시잖아요. 회장? 부회장인가요?
저 임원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<laughs>
그렇다면 좋은 현장 실습처를 고르는 방법 있을까요?
저는 실습처를 고를 때 내가 직접 그곳에 취업을 한다고 생각하고, 예를 들어서 저같이 개인견을 키우는 사람이면 그 개인견과 함께 출근할 수 있는지, 숙식 제공이 가능한지 그런 거를 실습처에도 좀 이렇게 대입을 해서 고르면 좋지 않을까. 네.
맞아요. 저희 동물보건계열 친구들도 현장 실습을 나갔다 왔는데요. 실제로 조기 취업 제안을 받아서 취직한 친구들도 있고, 그래서 현장 실습처를 고르실 때 그런 부분을 고려하면 훨씬 더 취업을 빨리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거의 다 했어. 마지막으로 수험생들, 고등학생들에게 한마디씩 하면서 <laughs> 마무리할게요.
네. 내년에 입학하는 26학번 친구들을 위한 연암대학교 동물보호계열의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?
연암대학교는 훈련, 핸들링, 미용, 보건 이렇게 여러 개를 체험해 보면서 꿈을 직접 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.
장점은 돈이 많습니다.
<laughs> 인정.
<laughs> 정말로 이런 실습을 보내주고 하는 것도 다 어떻게 보면 연암대학교에서 실습비를 지원해 주셔야 가능한 부분인데,
교통비 10만 원 받으셨나요?
아니요, 저희는 교통비가 아니라 실습비를 받았습니다.
아, 월급처럼.
네, 많이. <laughs>
이렇게 다양한 현장 실습의 후기를 들어봤는데요. 연암대학교 동물보호계열의 현장 실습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연암대학교도 구독, 좋아요!
<laughs>